자, 곡선 y는 루트 x 위에 점 xn, 루트 xn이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수열이네. x1은 1, x2는 4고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xn 플러스 1이 크고 그림과 같이 원점 O에 대해서 5pn, 5pn 플러스 1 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n이라고 하자. 아, 굉장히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식이 굉장히 복잡해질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고. 공비가 5분의 4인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일단 SN의 넓이를 먼저 좀 나타내 봅시다. 그래야지 좀 실마리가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당장 저도 뭐 딱히 이가 어떻게 돼야겠다라고 떠오르는 건 없습니다. 저의 흐름을 잘 따라가 보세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또 까다롭네. 이렇게 합시다. 요 부분이랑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요 부분에 대한 정적분 넓이랑 더해서 요 부분의 넓이를 빼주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됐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일단 파란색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xn 이고 루트 xn이니까 요거 더하기 요 부분은 xn부터 xn 플러스 1까지 루트 x에 대한 정적분 빼기 요거죠. 이게 뭐였지? 이게 sn이죠? 복잡하긴 하네. 일단 얘 부정적분 마무리합시다. 아, 정적분 하면은 더해서 뒤집고 더해서 뒤집고, 아이고 2가 왜 나와 갑자기. 하면은 3분의 2에 xn 플러스 1에 2분의 3승 xn의 2분의 3승. 아, 그쵸. 요렇게 정리가 되네요. 요거 더하기 빼기 예, 이런 식으로. 허허.
근데 얘가 공비가 5분의 4인 등비수열을 이룬다. 아, 얘네들이 다 똑같군요. 2분의 3승. 얘도 2분의 3승이구나. 근데 얘 같은, 아, 그쵸. 맞네. 이게 xn승이었지. 아하, 요런 트릭이 있었군요. 진짜 못 찾을 뻔했어. 이거 못 찾으면 못 풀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정리되는 것 같은데, 6분의 4 빼기 6분의 3, 6분의 1. 아, 이런 문제 너무 싫어, 그치? 좀 약간 발견하는 운에 좌지우지되는 문제. 뭐 사실 <laughs> x 루트 x가 x 2분의 3승이라는 걸 모르고 있는 게 사실 더 웃기긴 한데 <clears throat> 눈치를 못 채는 게 더 웃기긴 한데, 그래도 뭐 수능장 같은 데서 엄청 떨리는데 발견 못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SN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5분의 4인 등비수열을 이룰 때 limit 얘의 값을 구해라. 얘를 어떻게 알지? 일단 뭐 약간 점화식 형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거는 근데 사실 조금 약간 무리수인 문제 같은데, 지금 교육과정에선. 제가 지금 뭘 하려고 하냐면, 우리 이거 다 알죠? 그치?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냐면 S1을 알아낼 수 있어요. 그러면 숫자를 까먹었어. 1이랑 4였나? 그렇죠. 4면은 8이고 1이면 1이죠. 그럼 6분의 7이라는 숫자가 나오네요. 자, 얘가 초항인데 내가 초항을 왜 찾았냐면 limit xn의 2분의 3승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양변의 limit를 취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냥 limit를 취하는 게 아니라 시그마로 취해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뒤쪽에 상쇄꼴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 왜. 1 빼기 3 더하기 3 빼기 5 더하기 막 이러면서 이제 쭉쭉 중간 상쇄되는 꼴. 이런 꼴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xn만 남기기 위해서, 혹은 xn 플러스 1만 남기기 위해서, 얘만 남아도 뭐 변형해서 찾을 수 있으니까 각성을 하고 해보죠.
요걸 씌워봅시다 한번. 아, 그래서 등비수열이구나. 그쵸? 공비가 1보다 작은 등비수열을 줬잖아. 그래서 요 부분이 깔끔하게 숫자가 정리가 되려고. 그럼 이거 먼저 계산하자. 그치? 5분의 4에 6분의 7, 1-r분의 a죠? 5분의 1, 6분의 7, 6분의 35네요. 그럼 이 부분만 이제 정리되면 되는데, 6분의 1 바깥으로 묶고, 그거 봐. 6분의 35, 6분의 1, 그쵸? 이걸 의도한 것 같아. 풀이 자체가. 3승. 쭉 해서, x, n 플러스 n승까지만 해볼까? n 마이너스 1승 해서 또 이렇게 뒤로 쭉 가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앞, 뒤, 앞, 뒤 이렇게 사라질 거예요. 얘랑 얘는 남기고 어떻게 쓰냐면, 이것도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x1은 1이었지. 여기 이제 limit를 붙입니다. 그러니까 이 개념이죠. 얘는 limit 시그마와 같다. 그렇죠? 부분합에 대한 극한과 같다. 무한급수는 부분합에 대한 극한과 같다. 지금 이걸 다 나타내는 게 불가능해서 부분합에 대한 극한으로 나타낸 거예요. 자, 6 서로 사라집시다. 그럼 끝났네요. 1 넘어오면 36이 답이겠네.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됐죠? 이게 좀 약간 문제 풀이 자체가 뭐 여기까지 딱 읽고 나서 아! 이렇게 풀면 되겠다 라고 떠올려서 푸는 문제가 절대 아니었어요. 저도 그쵸? 조금 풀면서 걱정했어. 혹시 중간에 막히면 어떡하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넓이를 정리했을 때 이런 꼴, 그쵸? 2분의 3승 이런 꼴이 나와주면서 아, 요렇게 가는 게 맞구나 라는 확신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공비가 주어져 있다라는 사실과 극한값을 구한다라는 사실들, S를 잡는 거죠. 이런 S를 통해서 또 하나의 실마리를 찾아내고, 그쵸? 그래서 아, 얘는 무한급수를 대입을 해야 되는구나. 무한급수를 도입을 해야지 문제를 풀어낼 수 있겠구나 라는 걸 뭘 보고 떠올리고, 이런 상쇄꼴을 보고 떠올리고. 그쵸? 우리가 보통 시그마가 있는데 뒤에 k, k제곱, k 세제곱이 아닌 등차수열, 등비수열이 아닌 어떠한 다른 수열이 왔을 땐 항상 상쇄꼴을 떠올리라 그랬죠. 근데 이제는 반대로 상쇄꼴이 나왔을 때 시그마를 붙여줘야 되는 그런 사고력까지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당연히 어렵죠. 당연히 쉽진 않은 문제인데 이런 사고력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수능에서도 나올 수 있다고 봐요. 됐죠? 연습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